네, 여기는 성동구에 위치한 빌딩, 자, 지금 지하 공간입니다. 자, 이쪽에 집수정 두 개가 있습니다. 근데 이따가 준설 작업은 이따 오후에 자, 진행을 할 거고요. 오후 시간에 진행하고, 먼저 1차 작업으로 안쪽이 이제 정화조 공간입니다. 아, 보시다시피 뭐 거미줄, 안에 쓰레기 엄청 많습니다. 많고요. 먼저 저 안쪽 공간 청소, 다 이렇게 더러운 것들 진행하고, 자, 이쪽 부분도 이렇게 더러운 부분들이 있습니다. 네. 이 부분도 다 청소 진행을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준설 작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있던 폐기물들을 자, 이렇게 폐기물 봉투와 또 이렇게 안쪽으로 바깥으로 빼내드렸고, 이거는 자, 폐기물 차 불러서 좀 처리를 하시기로 하셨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쪽 있던 공간 안쪽, 지금 안쪽 공간도 자, 보다시피 바닥 물 청소, 자, 벽면에 있던 자, 거미줄까지, 자, 이렇게 천장에 있는 거미줄까지 딱 청소 다 해드렸습니다. 네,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해졌고요. 여기 뭐 작업 끝나면 자, 그 다음에 이쪽 집수정 두 군데 준설 작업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정화조 있는 안쪽, 자, 창고로 쓰이는 공간입니다. 아, 깨끗하게 청소 완료했습니다. 완전 암흑이었는데 아주 깨끗해졌습니다.